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기술역학이랑 분석역학이랑 있다. 그쵸? 그래서 분석역학엔 종류가 이렇게 되는데 일단 기술역학 무슨 내용인지 먼저 볼게요. 자, 건강 관련 상황이 발생했을 때 있는 그대로의 상황을 뭐 한다? 기술한다. 이 부분이 중요하죠. 있는 그대로를 본다는 거죠. 현재 상태 그대로 기술한다. 정보를 제공할 수 있고요. 가설을 제공하고 질병의 발생 분포와 양상을 기술하고 질병 경과의 변화를 기술할 수 있다. 그래서 이 부분 위주로 조금 보면 좋겠죠. 자, 이거는 앞쪽에서 우리 김민정 교수님 강의해 주셨던 부분의 역학의 목적 부분에서 기술적 역할. 자, 기술적 역할을, 어머, 미안합니다. 역할을 담당해 준다. 담당해 주고 있다. 누가? 기술 역학이 해주고 있다. 라는 걸로 기억을 하시면 좋겠고요. 자, 분석 역학이 이제 중요하다. 그러면 기술 역학은 있는 그대로 이제 상태를 기술하는 거예요. 분석 역학은 뭐 하는 걸까요? 분석 역학은 결국은 여기 보시죠. 인과관계 규명이라고 돼 있습니다. 인과관계 규명이니까 원인과 결과 밝힌다 라는 거. 그죠? 이런 부분에 해당되는 게 단면조사 연구, 그리고 환자 대조군, 코호트, 실험역학 이렇게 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로 나오는 단면조사 연구 한번 볼게요. 자, 단면조사 연구에서는 원인을 규명을 하는데 특히 설명력은 조금 약해서 관련성 정도로 이제 표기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어떤지 관련성을 보는 방법이다라는 것으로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환자 대조군 연구에서는 측정 지표로는 우리 뭐 쓰죠? 교차비 사용한다라고 했죠? 교차비로 구하는 것인데 이거는 우리 환자군과 대조군을 선정해서 위험 요인과 질병 발생과의 원인 관계를 이제 규명하는 연구 방법. 분석 역학은 전부 다 원인 관계를 규명해내는 것을 목적으로 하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이미 발생한 결과, 왜? 환자가 벌써 나타나 버렸죠. 맞죠? 이미 환자가 발생했어요. 이미 발생한 결과를 중심으로 과거의 경험을 확인하거나 기록을 검토하여, 중심으로 과거의 경험을 확인하거나 기록을 검토하여 뭘 한다? 원인과의 연관성 가설을 확인하는 무슨 연구다? 후향적 연구다. 그죠? 그래서 시점 자체가 환자가 발생했어요. 그죠? 벌써 질병이 발생한 사건을 기준으로 이렇게 과거에 이제 원인을 밝혀보는 무슨 연구? 후향적 연구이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만성병이나 희귀한 건강 문제의 원인 규명에 적합하다. 이건 뭘까요? 만성병이나 희귀한 건강 문제 같은 경우에는 코호트로 진행을 했다 우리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그러면 코호트가 5년 또는 10년 기간으로 이렇게 잡혀져 있는데 그 기간 동안 발병이 안 되거나 하면은 코호트 연구 자체의 결과를 낼 수가 없죠. 그리고 희귀하다. 그러면은 어떤 원인에 의해서 진짜 희귀하게 발생되는 질병 같은 경우에는 그 기간 안에 또 안 나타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연구를 코호트로 진행을 하면은 이제 실패하죠, 거의. 그런데 환자 대조군 연구는 그런 만성병 대상 환자들을 모아가지고 하면 되니까 연구를 할 수가 있고, 희귀질환도 그 희귀질환에 지금 걸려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이제 집단을 구성을 하고 대조군 해가지고는 연구를 하면 되니까 이렇게 이제 만성병 희귀 건강 문제 원인 규명할 때는 굉장히 적합하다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장점, 시간 경비 노력이 적게 든다. 누구랑 비교해서? 코호트 연구. 비교적 자료 얻기가 용이하다. 누구랑 비교해서? 코호트 연구. 자, 단점. 의심 요인에 대한 정보 편견이 작용한다. 이거 뭘까요? 그쵸. 발병 확률 알 수 없다. 그러니까 뭐가 없기 때문에 모집단이 지금 현재 없죠. 교차비에서는 전부 다 뭐만 봤어요? 한 집단 값을 한 집단 값으로 그냥 나눈 B를 구해서 다시 B를 구하는 거기 때문에 모집단이 포함이 되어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발병 확률을 알 수가 없어요. 확률은 알 수가 없죠. 전체 모 집단 중에서 해당되는 특정 집단에 대한 그런 값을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U를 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게 하기가 어려워요. 그죠? 그리고 인과관계 지를 확인할 수 없다. 이거 두 개는 묶어가지고는 왜 그럴까요? 과거로 돌아가서 정보를 수집하다 보니까 이렇게 편견이 작용할 수밖에 없죠. 그죠? 맞아요. 그리고 왜곡될 수도 있고, 그래서 이런 부분 때문에 단점, 좀 우리가 정리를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코호트 연구 같은 경우에는 코호트는 질병에 이환되지 않은 건강군이 대상이 돼요. 그러면 기준점이 건강한 사람들이에요. 건강한 사람들을 뭐 한다? 폭로군과 비폭로군으로 나누고 뭘 비교해요? 질병 발생률을 봅니다. 그죠? 발생률을 봅니다. 그래서 이제 분석하는 방법인데 이거는 현 시점을 기준으로 앞으로의 결과를 검토해요. 현 시점은 뭐다? 건강군. 앞으로의 결과는 뭐다? 폭로군과 비폭로군 간의 발생률이죠. 그래서 현 시점은 건강해요. 건강한 사람들을 뭘로 나누어요? 그쵸. 폭로된 사람과 폭로되지 않은 사람. 그래서 이 시점에서 쭉 이렇게 어떻게 미래로 갑니다. 미래로. 그래서 우리가 무슨 연구라고 하죠? 전향적 연구라고 이야기를 하고, 정해진 이 시점에서 뭘 보나요? 그렇죠. 발생률을 보죠. 발생률을 본다. 그래서 질병이 발생되었는지 정도를 파악을 해가지고 비교하는 연구입니다. 그래서 위험 요인과 건강 문제 간의 원인적 연관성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장점을 대조군과 비교를 했을 때 자, 폭로군과 비폭로군 간의 발생률을 구할 수가 있고, 그래서 발생률이기 때문에 뭐가 존재할까요? 모집단이 있겠죠, 그죠? 그리고 수집된 정보의 편견이 적어요. 여기서부터 진행을 해서 가급적이면 요인들이나 이런 것들을 좀 차단을 할 수가 있고, 위험 요인과 이제 위험 요인에 폭로된 군과 폭로되지 않은 군으로 나눌 때 가급적이면 다른 요소들은 좀 맞추어서 대상자들을 모집해가지고 구분을 할 거기 때문에 이런 편견이 환자 대조군 연구보다는 좀 적을 수가 있고, 인과관계 질 확인이 가능하죠. 그래서 상대 위험비를 구해가지고 상대적인 위험 정도를 X 때문에 Y가 발생했다라는 것을 규명해내는데 굉장히 이제 좀 질이 높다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단점은 발병률이 높은 집단이어야 된다라는 부분이 있어요. 그래서 정해진 기간 안에 발병이 되지 않으면 여기서 발생률을 조사를 해서 비교를 해야 되는데 발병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이제 뭐 구할 수가 없죠. 그죠? 자, 그리고 표본수가 커야 된다. 이건 무슨 말일까요? 이제 적어도 5년에서 10년 정도 이제 연구, 그리고 국가 사업을 땄을 경우에는 30년 단위로 진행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런 대단위의 연구가 진행이 되려면 엄청나게 많은 이제 돈과 노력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죠? 그런데 이 긴 기간 동안 이렇게 쭉 하다 보면 대상자들이 뭐가 많이 돼요? 탈락이 됩니다. 그죠? 탈락이 되어져요. 그러면 탈락이 환자 대조군 연구에 비해서 코호트가 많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표본수를 많이 해서 해야 연구 결과를 이제 이끌어낼 수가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장기 관찰할 때 코호트 구성의 추적 관찰이 어렵다라는 게 있고 시간 경비 노력이 많이 든다. 그쵸? 그래서 이런 부분은 코호트 연구는 우리가 환자 대조군 연구랑 비교를 해가지고 좀 기억을 좀 구분해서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중요한 내용이었으니까 꼭 기억을 합니다. 자, 실험역학은 위험 요인을 관리하는 중재 방법의 효과를 이제 검증하는 거다. 그래서 실험을 한다이죠. 중재를 줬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집단으로 해서 환자, 그죠? 거절자는 빼고 참여자 중에서, 그래서 여기는 전부 다 서면동의 받게 되겠죠? 서면동의서를 동의서를 받게 되면서 이거는 그죠? 선택, 자기 선택권이 지켜지고, 그리고 또 알 권리가 지켜지는, 그죠? 결국은 인간 존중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진행이 되어져야 돼요. 어떤 실험을 하게 될 때는, 중재를 주게 될 때는 기본 원칙이 인간 존중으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자기 결정, 자기 선택권, 알 권리 지켜지면서 서면동의에 오케이 했는 자들만 연구를 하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 연구나 근거 기반하는 친구들, 공부하는 친구들 보면 뉴렌베르크 강령, 뭐 헬싱키 선언 뭐 많이 나오죠, 그죠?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기본이 되죠. 그래서 실험군, 대조군으로 나누어서 무작위 추출 할당을 하겠다 해가지고 실험군, 대조군, 이거는 randomization 하는 거 뜻하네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제 연구를 한다. 인과관계를 정확하게 확인하고 그런데 이제 단점은 제한점이 좀 있다라는 부분. 그래서 실험 역학은 이제 중재를 줘서 효과를 보는 것이구나. 그래서 이 부분으로 기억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정리를 했어요. 정리를 할 때 역학 파트, 기술 역학과 크게 분석 역학으로 나눴고요. 기술 역학은 있는 그대로 현상을 그대로 보는 거였고요. 분석 역학들은 종류가 네 가지가 나누는데 여기는 전부 다 뭘 하는 것이다? 원인을 규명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설명력이 낮은 단면조사 연구부터 그저 가장 높은 실험 역학까지. 그래서 중재를 제공하지 않는 것 중에서 원인 규명 가장 설명의 질이 높았던 거는 코호트 연구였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쵸? 이제 이렇게 좀 마무리를 하고 뒤쪽에 인구 현상 이해 파트 또 짤강 만들게요. 바이바이.